테마별로 볼 때는요, 우리가 사람이 제일 많이 아픈 부위가 사실은 허리라는 부분인데, 제가 이제 수기요법 할 때 허리를 풀어주는 단계를 볼 때 제가 이 수기요법에다가 허리와 골반을 얘기했고 천골과 천장관절 부분을 설명했었어요. 보게 되면 이렇게 골반이 있어요. 뒷모습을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모양이 되고 8개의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명칭적으로 얘기할 때는 여기를 장골이라 얘기하고 여기를 천골이라고 얘기를 해요. 천골 명칭은. 그래서 요 면을 천장관절이라 불러요. 천장관절, SI 조인트라고 합니다. 자, 다시 얘기할게요. 장골이고 여기는 천골이에요. 천골. 그 사이 여기를 천장관절이라고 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허리 통증을 주관할 때 어떤 학자들 중에서 통증을 논의할 때 허리의 진짜 증상은 천장관절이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어디냐면, 척추에서 보게 되면 여기가 장골이고 여기가 천골이었을 때 여기 요 면이 천장관절이에요. 자, 이제 제 얘기 잘 들으셔야 돼요. 수기요법 할 때 지금. 그러면 여기에 제일 높은 데 있죠. 여기 장골에 제일 높은 데, 여기서 선을 그대로 그으면 만나는 요 뼈가 요추 4번 뼈예요. 몇 번이요?
4번.
요 제일 높은 데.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만져봐. 본인 거 이렇게 뼈 제일 높은 데, 제일 높은 데 만져봐요. 그치? 그대로 오면은 앞쪽으로는 배꼽이 만나요. 배꼽. 그죠? 그 배꼽에서 그대로 뒤로 넘어가면 여기는 요추 4번이야. 이제 알겠죠? 기준점 찾을 때. 제일 높은데 여기는 4번이고 여기로 가면은 배꼽이죠. 자, 그러면 여기가 4번이면 우리가 허리에서 허리의 lordosis의 정점이 3번과 4번 라인인데 허리의 증상은 주로 어디서 나타나면 4번과 5번에서 주로 허리 디스크나 통증이 주로 와요. 무게중심상. 그러면 여기서 가서 4번 뼈 바로 밑에 뼈 여기죠. 그러면 문제는 4번과 옆번 뼈 옆에에서 통증이 옵니다. 여기. 자, 그러면 보세요. 여기 천골과 장골의 어느 깊이보다는 뼈가 만져지는 것보다 깊은 어느 요 부분이가 허리의 통증 포인트라는 거예요. 원래 가장 보편적인 허리의 통증 포인트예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하고 어디를 풀 거냐면 허리를 쭉 풀고 극돌기와 기립근을 풀다가 4번과 5번을 조금 집중적으로 풀 거예요. 4번 뼈하고 5번 뼈 사이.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교수님 4번 뼈하고 5번 뼈가 어디 있어요? 가 아니라 장골에서 제일 옆으로 갔을 때 4번이고 바로 그 옆인데 여기는 깊어요. 깊다고 이렇게. 그래서 좀 깊게 들어가서 풀어야 돼. 그 다음에 또 어디 풀 거냐면 요 면을 풀 거예요. 요 면. 요게 무슨 관절?
천장관절. 자, 그래서 천장관절 요 라인을 따라 풀 거고요. 또 여기에 상요, 차료, 중요, 하료 이렇게 8개의 구멍이 있어요. 4개씩 4개씩. 그러면 어디가 진짜의 포인트냐면 요 두 번째 상요, 차료, 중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요 앞쪽에 여자들의 자궁이 위치해 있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장부들과 연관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방광과 다 연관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자리인데 어쨌든 이 8개 구멍 라인은 부교감과 연관돼요. 다시 얘기할게요. 8개의 팔료혈은 부교감과 연관된다. 자, 등으로 얘기할 때 교감과 연관되는 것은 흉추입니다 라고 했고 그 흉추의 뿌리가 몇 번이라 했어요? 제가 아까? 7번. 그죠? 그러면 목도 부교감 라인의 뿌리적 요소가 목에 있다. 몇 번? 7번. 그러면 목과 천골은 부교감 포인트다. 그리고 여기는 흉추는 교감 포인트다. 시간상으로 치료한다면 흉추의 1, 경추의 2, 천골 허리 라인을 2. 시간 배분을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요 허리, 아까 좀 전에 흉추에서 이어서 내려가면서 허리까지 가고 4번과 5번을 풀면서 그리고 천장관절까지 풀 거예요. 그 다음에 좀 이따가는 이제 엉덩이 풀겠지만 지금은 척추, 요추와 팔요혈 라인의 천장관절 푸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엎드려 보세요. 우리 조장님. 자, 다시 한번 잘 조절해 보세요. 요렇게 있잖아요. 요렇게 있죠, 사람이. 네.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보세요. 요게 극돌기죠. 요게 횡돌기야. 12번째 늑골까지 여기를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12번째 늑골이 있는 여기까지가 흉추고, 여기서부터 요추가 내려가겠죠? 요추. 늑골은 붙어있는 데까지가 흉추예요. 그 밑에부터는 요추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5번이야. 거꾸로 가봅시다. 5, 4, 3, 2, 1. 요거는 흉추네. 그죠? 자, 근데 요추 1번이 너무 중요한 자리가 왜냐하면 이제 공부하면 알겠지만 제가 강의할 때 이런 얘기를 해요. 3초의 뿌리는 요추 1번입니다 라는 얘기하면서 인체가 전체적으로 흐트러져도 3초를 균형을 잡으면 우리 몸은 회복하고 치유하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라고 설명을 해요.
치유하고 회복하는 반응이 3초에서 나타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팔꿈치가 그대로 이분이 갔을 때 여기가 흉추 12번이면 바로 그 밑에가 요추 1번이겠고, 여기가 제일 높은 부분이 나타나는 요 부분이 사람마다 여기가 요추 4번이면 요 라인이 허리가 2, 3, 4가 여기 들어있겠죠. 요 라인이. 이거 찾는 겁니다. 자, 이제 얘가 없이 한번 가볼게요. 잘 봐봐요. 이제 손으로 봐봐요. 위치 찾는 거예요. 이분의 흉추 12번 찾았어요. 자, 요추 4번 찾았어요. 그러면 12번 여기에 4개가 있네. 뼈가 작게 요 부분에. 그죠? 근데 봐봐. 장골의 제일 높은 면 요추 4번이죠, 여기. 그죠? 여기서 만약에 총을 빵 쏘면 여기로 나오겠죠, 이분 배꼽으로. 그죠? 봐봐, 여기 장골의 제일 높은 면이잖아요, 여기요. 그러면 허리가 아픈 데는 4번하고 5번 뼈 바로 옆면이죠, 여기. 응? 이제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여기까지 5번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너무 자세히 가르쳐주나? 너무 쉽게? 너무 오늘 너무 어이없게 쉽게 가르쳐서 재수없죠?
아니에요.
괜찮아? 응? 자, 5번이죠. 그러면 5번 뼈 밑으로 해서 여기가 천골이죠. 자, 그러면 5번 뼈 여기 확인했죠? 그러면 여기가 8개 구멍이 여기 있겠죠, 여기. 그죠? 자, 그럼 이제부터 저는 여기부터 여기를 푸는 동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아까처럼 천골 누르고 흉추부터 내려왔어요. 그래서 허리는 같은 테마로 간 거예요, 원래 흉추부터. 자, 이제 갑니다. 아까 흉추까지 해서 이제 요추까지 가요. 어디까지?
요추.
팔요의 그 마지막 점. 제가 손이 여기까지 내릴 거예요, 여기까지. 응? 자, 그러니까 봐봐. 놓고 쭉쭉 제가 체중을 싣고 내려가면서 이 손이 어디까지 내려갔느냐? 여기까지 내려오죠, 여기까지. 응? 여기까지 내려갔단 말이죠, 거의. 여기도. 자, 근데 요 면 천장관절, 요 면 손을 놓고 요게 걸려요, 요거, 여기. 여기, 요거, 여기에, 여기에요. 그럼 여기서 들어가지. 요 면을 잡고 여기 푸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죠. 혹자는 진짜 통증은 천장관절이다 라고 얘기했죠, 여기. 자, 다시 갑니다. 이거 풀어 내려가는 건 아까 흉추에서 했으니까 너무 쉬워. 그리고 극돌기 푸는 것도 했으니까 쉬워. 그죠? 이런 극돌기. 이러면 쉽죠? 편하게 풀 수 있어. 근데 이제 문제는 4번하고 찾아서 요 부분을 제가 이제 보여줄게요. 편법을.
그 라인에 팔꿈치를 대고 어디에요? 여기가 요 자리. 응? 요 자리에다가 그리고 팔요혈, 천장관절. 우리 팔요혈 구멍 8개 의식하셔야 돼요. 8개 구멍이 눈으로 안 보이는데 머릿속에 의식을 하셔야 돼요. 의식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 느낌이 없어. 그러면은 요 느낌이 이렇게 삼각형이 쪼여오는 여기 꼬리뼈 여기지. 응? 요 라인이겠죠. 여기 라인들. 나중에는 제가 이렇게 틀어놓고 옆으로 이렇게 합니다. 한번 다시 보여줄게요. 이렇게 놓고 팔을 놓고 요 뼈에다가 팔을 일직선으로 놓고 이렇게 틀어. 어? 틀어서 이렇게 풀어요. 그러면 요 면이 대각선으로 풀리겠죠. 봐봐요. 이해되죠? 그리고 틀어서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풀면은요 그거잖아. 이만한 고무줄을 이렇게 당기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흔들면 더 타이트하게 움직이잖아요. 이게 유튜브로 아무리 봐도 현장 강의를 느낌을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명하신 분들이야. 자, 이제 다시 한번 통합해서 한번 갈게요. 잘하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하세요. 그리고 원리에 입각한 걸 하세요. 이론이 바탕되지 않는 수기는 진짜 수기가 아니다. 그거는 손기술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어설퍼도 자꾸 정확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 나중에는 손기술자보다 훨씬 더 잘해요. 왜? 원리에 의해서 하니까. 그러니까 원리가 똑똑하고 말로 뱉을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수기를 잘하는 거예요. 결국 수기는 뭐다? 말로 뱉어내기 시작해야지 돼요. 혼자 조용히 말없이 주무르는 거 그거는 이제 수기 아니에요. 그냥 만져주는 것밖에 안 된다. 우리 그러려고 공부한 거 아니잖아요. 나를 알려야 되잖아. 내게 잘한다는 걸 얘기해야 되잖아요. 나를 인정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못 고치는 병은 없다. 다만 못 고치는 사람만 있을 뿐이다. 그러니까 특별한 법칙이 아니라 머리에 원리하고 해부학 구조가 있으면 극돌기 풀고 횡돌기 풀고 팔교회 풀고 천장관절 풀고 요 라인 풀어주면 된다는 원리야. 근데 흉추의 연장선상으로 여기까지. 요게 허리 부분이야. 요게 되면 이제 엉덩이하고 하지를 한 번에 묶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단계를 어깨를 딱 풀어주고 이거를 한 번에 쫙 하는 연습을 하면은 최고가 될 수가 있지. <laughs> 끄세요.